기호 일 번 이재명이라고 합니다.
이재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려요.
예.
박주민 의원이었습니다.
예. 예.
아, 맞네.
아, 이게 떨어져 있네.
예, 인사 줍니다.
갖고 가시고.
아이, 적지였어.
에이, 그래도 한번
예?
이거 적지잖아요,
읽어보세요.
예?
싫어하시더라도.
적지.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디비지고 있습니다.
이걸로 안 그래도 오다 보니까
아이, 말만 마요, 말만. 아이고.
기회를 주셔야지 잘하죠.
우리는 부산에서 왔어요.
부, 아, 부산에 오셨어요?
예.
아,
일찍 왔지요.
예.
멀리서 오셨네, 또.
기회를 누가 안 줘요? 기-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안 돼요, 안
아, 부산.
이분은 후보자입니다.
돼요. 나도 우리나라 사람이지만 안 됩니다.
후보자?
아이고, 좋은 일꾼이에요, 이재명 후보.
예.
그래요.
좋은데, 좋은데,
그래도 좀 이재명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부탁드려요.
매일 선거했으면 좋겠어.
일단은 뭐, 요번에,
열심히 할게요.
삼백육십오 일.
하여튼 저희가 잘할게요.
알겠습니다.
예,
힘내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마시고, 저 열심히 하실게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진짜.
예, 하시죠.
가겠습니다. 알았습니다.
예, 예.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저희가 다음 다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감사해요.
에, 요, 요.
나도 이렇게 찍.
아니, 아니, 끝나.
아, 아까, 아까 저한테 이, 이재명 안 찍으신다는 분인데
아, 아, 아까 못 알아봤어. 아, 아니, 왜 지금, 지금, 지금.
이재명 아니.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 진짜.
야.
진짜 이재명 좀 부탁드려요.
나는,
아니, 그 이번 찍으시고 그러면 생각 좀 바꾸시는 거예요?
고개, 고개 끄덕끄덕 하셨어.
아, 그래, 그래, 어, 그래.
아, 최고로 이렇게 뭐 많이 하시고, 의정활동도 최고의, 최고로 열심히 하시는
자, 빨리. 빨리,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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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어르신
예.
분입니다.
약속하신 거예요, 진짜.
핸드, 핸드폰, 핸드폰. 빨리 핸드폰 주세요.
핸드폰 주세요. 사진 찍어드릴게.
사진 찍어. 자, 남아이런 중증금.
남아일은 충청감입니다.
와!
예.
남자한테, 야, 한 표 벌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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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자, 자, 저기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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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카메라 보세요. 어, 일 번 하셨어요.
예, 일본, 저거
와.
감사해요.
아르케 엠씨입니다.
아유, 열심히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갈게요.
감사합니다.
아니, 아까는 이재명 안 찍는다 그러셨.
야.
다행히도 한 표 벌, 한 표 벌었어요.
오늘 한 표 건졌습니다. 건졌, 아니다, 두 표죠. 맞죠?
두 표죠, 두 표.
두 표 건졌습니다, 오늘. 와. 야. 오늘 형, 오늘 좀 효과 있습니다.
효과 있네.
예.